12월 13일입니다. 오늘은 이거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끊어줄 테니까 거기까지만 들으시고 그 뒤로는 턴에 아무 말이니까 굳이 안 들으셔도 돼. 아시어요? 어제 턴이 그 A급 멤버십에서 지금 코스피는 고점 신호다, 신호가 들었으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여지없이 박살나네. 턴도 오늘 사실 조금 깜짝 놀랐어요. 왜 그랬는가 하면 어제 미국장이 좋았기 때문에 야, 아무리 고점 신호가 들어왔지만 좀 밀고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래 생각을 했는데 웬걸 바로 수급에 의해 갖고 밀려갖고 코스피가 거의 1% 가까이 빠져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제가 이전부터 73,000원이 올라가면 버거워질 거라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 드렸어. 그런데 어제 미국장의 good impact으로 보면은 74,000원에 공략을 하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여지없이 또 73,000원 밑으로 떨어지네요. 어찌됐든 간에 턴이 말씀드렸던 그 신호들은 다 맞아들었다. 그죠? <laughs> 제가 그 A급 멤버십이나 멤버십에서는 돈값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고 코스닥에서는 오늘 그 2차전지가 박살이 났어. 확 빠져버렸어. ETF가 보니까 그렇네. 왕창 물렸다 턴이야. <laughs> 예, 그런 상황이라서 코스닥 지수는 약 1.2% 정도 빠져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 오늘 거는 좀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냥 기술적으로 고점이라서 지금 다 빠졌다 이래 보시면 돼. 그러니까 차익 실현 매물들을 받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빠져내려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오후장 들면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고점 영역에서 부딪혀 갖고 그래서 이제 팔기 시작했는 거라. 개인들도 오전에 좀 팔았었거든. 하다가 오후 들어 또 사다가 또 팔기 시작하네. 외국인들은 그 선물에서 팔고 현물에서 팔고 선물에서 사는데, 이럴 때 이제 개인들이 받아줘야 되는데 지금 개인들이 같이 팔아버려. 그래서 오늘 주식이 많이 빠지는 이유들은 개인들이 힘을 못 써서 그렇다 이래 보시면 돼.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식이 빠졌던 이유는 고점이기 때문에 거기서 받쳐 갖고 내려오고 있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오후장 들어서 그 빠지는 폭이 커졌는 거는 개인들이 원래 오전에 팔다가 다시 매수하다가 다시 팔기 시작해 버렸는 거야. 그러니까 수급에서 밀려버리는 거지. 여기까지 되죠. 그래서 주식이 빠져내려갔는 거지 무슨 특별한 이슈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인 장에 불과하다 이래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전에 제가 방송에 했던 코스피 2500 위에서는 부담스러워하고 있고 삼성전자 73,000 위에서는 부담스러워한다는 장, 그 장에 불과되려 보시면 됩니다. 예, 이제 요까지만 들으시고 이 뒤로는 별로 쓸데있는 말이 없어요. 나가셔도 됩니다. <laughs> 끝. 예, 나가셨다 치고, 턴에 이제 개소리입니다. 아무 말 처짓김인데, 특히 멤버십 분들은 턴이 위대한 거 알겠죠? 어제 고점이라고 했잖아요, 코스피를. 그것도 마지막에 집에 갈 때 굉장히 늦게 그걸 올려서 코스피는 고점이 들어왔으니까 주의를 기울인다라는 어떤 그와 같은 방송을 하고 나서 바로 갖다 박아보네요. 이 정도 되면 거의 신기 있다고 말하는 게 맞죠. 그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달 전쯤부터 73,000원을 뚫기가 어려울 거라 했는데 그거 계속 받쳐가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 장에서 변함이 없어. 이어서 턴의 위대한 점은 73,000원을 알아냈다는 거지. 그 말을 하면서 동시에 어떻냐면, 턴이 이런 지금 숫자들을 거의 맞춰내기 때문에 AI를 통한 단타매매들을 어마어마하게 올리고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지금 문제가 좀 많이 심각한 것 같아요. 많이 많이 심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IMF 보다가 좀 더한 것 같다. 이게 턴의 결론이다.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 가격들이 반 가격이 아니고 마이너스 60% 가격이 나온다는 그런 유튜브들이 막 있어. <laughs> 그런 뉴스들이 막 나와. 마이너스 60%가 됐는데도 안 팔린다. 팔리는 거는 그런 가격들에서 팔리고 뭐 있고 뭐 이런 어떤 이야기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상황이 심각하게 보는 게 맞겠지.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계속 문제가 될 거라고 터는 보이거든. 그리고 음식점에 20대들이 취업을 많이 하고 있다 이거라. 음식점에 왜 취업을 하나 보니까 결국 20대들이 취직할 데가 없다라고 보이는 거거든. 상황이 많이 좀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여. 그래 보이고, 2차전지에 있어 갖고는 오늘 포드에서 2차전지 빠진 이유가 있죠. 포드에서 기존에 만들던 전기차 트럭을 반으로 줄이겠다 그 말이 티나부서. 다르게 하면 잘 안 산다는 거지. 안 산다는 거지. 불편한 지점들이 있기 때문에 안 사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안 좋고, 그러니까 이거 이제 전기차 만들어가 안 되는구나, 이런 이슈가 지금 튀어나왔어. 그러면은 2차전지는 생각했던 만큼 그렇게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거는 임파서블 할 거다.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 장기적으로는 모르겠는데, 예, 그런 지점에 들어갔다고 보는 게 안 맞겠나 그래 보여.
그러고 지금 이제 턴이 고민하는 지점들이 미국에서도 나오고 있는데, 어제도 말했는 그 모양으로 지금 금리 인상을 제가 2월 달에 구독자분이 원래 금리 인상을 그만하고 금리 인하를 할까 할 때 턴이 개소리를 했거든. 그런 유튜브 말은 믿지 마라 했거든. 지금도 금리 인상은 이제 그만하고 금리 인하를 할 거야 라는 말이 숱하게 나오는데 턴은 그렇게 생각 안 해. 이건 내가 다시 이야기하겠지만은 미국에서 벌써 이야기가 나오는 게라 고금리를 오래 유지를 해야 된다. 인플레이션은 쉽게 안 떨어지고 금리를 떨어뜨리면 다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거든. 그래서 고금리를 좀 더 장기적으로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지. 이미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그래서 우리나라 유튜브들이 말하는 거 맹크로 금리 인상을 그만하고 금리를 하락시킬 거야 하는 말은 전혀 안 나오고 있다는 거지. 금리를 그만 인상할 거야 라는 말도 여전히 안 나오고 있는데다가 금리를 인상하는 거는 인상을 그만할 거야 하는 건 어느 정도 예상은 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금리 인하를 하는 거는 지금 좀 무리라는 대화들이 숱하게 나오고 있어. 그게 왜 그러고 있까네. 미국에서는 돈을 계속 풀고 있거든. 그 돈을 푸니까 그 뭐고 국가의 그 경제가 그래 나쁘지 않아. 그 한국만큼 나쁘지 않아. 근데 한국은 계속 돈을 풀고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러면은 돈을 풀면서 금리를 떨어뜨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여. 우리가 죽을 지경이라고 미국에서 금리를 떨어뜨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최소 내년 상반기, 좀 더 가면 내년 뭐 후반기까지도 절대 금리를 안 떨어뜨릴 것 같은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야. 이어서 이제 고민하는 지점은 뭐가 하면, 임팩이 들어왔을 때, 미국은 지금 임팩이 들어오면 해결이 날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지금 임팩이 이미 들어오고 있어. 곳곳에서 들어오거든. 근데 이게 진짜 광풍처럼 한 몰아치게 된다면 과연 감당해내겠나 하는 게 많이 의심스러워. 오늘 같은 경우에 개인들이 이렇게 따라가지 않는 거는 외국인이 파는데 개인도 파는 이런 현상들은 참 보기 어려운 상황인데 사야 되거든 원래 이래 되면. 근데 안 사잖아. 이거는 이미 임팩이 강하게 들어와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럼 이제 추가로 더 들어오면 또 뭐 들어오겠지. 지금 꼬라지를 보면 들어올 것 같은데 들어오면은 조정이 더 심해질 수 있는 상황이 일어날 수 않을까. 그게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무난히 견디면서 고금리가 유지되면은 그거는 뭐 주식에서 큰 문제가 아닌데, 이 계속 데미지가 쌓이면은 무너질 것 같은데, 그럼 뭐 해야 될까? 이걸 고민하는 저녁입니다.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턴 뭐 있냐고? 오늘 2차전지 좀 많이 물렸어. 삼성전자는 매수량을 올렸기 때문에 그것도 좀 물렸지.
그래도 이 길로 간다. 아, 어제 고점 이렇게 했잖아. 그리고 당연히 어제 내가 인버스들을 많이 늘겼었지, 장중에. 그거 오늘 다 팔리고 있어. 코스닥도 확 팔리고 코스피도 인버가 팔리고 있다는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예, 턴은 또 즐거워하고 있지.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일은 왜 하냐고? 오일은 레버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인버들 기본량도 일부 축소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레버 늘리는 속도를 빨리 안 하고 있어. 왜 그러고 있까네. 지금 미국하고 호주에서 증산을 많이 했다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 그러면은 기름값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거야. 임팩이 들어왔는 거야 지금. 아, 그래서 이전 내가 기름이 좀 어렵다 했지, 그죠? 그래서 조금 그렇고, 금도 금인버도 계속 매도 중이야. 예, 금인버도 계속 매도 중이라 하는 거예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3일 날 오늘 멤버십도 없습니다. 터는 이 방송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3일 날 그 턴이 말했던 2500 그 코스피 잘 찾아보시고, 또 삼성전자에 대한 것도 앞에 동영상에 계속 찾아봐. 그럼 다 있어요. 삼성전자 치면 나오잖아. 예, 그리고 어제 내가 고점이라 했는데 놀랍게도 그대로 맞아갖고 조정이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아주 턴이 기분 좋아하고 있어. 이런 지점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AI 단타 매매를 어마어마하게 올리는 거지. 그리고 당연히 어제도 코스피가 고점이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인버스 늘갔지. <laughs> 예, 오늘의 단타 매매량은 평균치에서 한 30% 부족합니다. 예, 좀 부족하는 날이다. 워낙 많이 팔리네 그래. 예, 막 고정도 하겠습니다. 모두들, 아, 그러고 아까 보니까 댓글 올려준 M3님도 감사하고, 올리버님도 고맙고, 또 댓글 태님 감사드리고, 또 강냉이님 고맙습니다. <laughs> 또 누구 계시노? 또 방은희님 고맙습니다. 방은희님은 경남스틸에서 수익 나시는 모양이네. 축하드립니다. 조금씩 조금씩 잘해봐야. 예, 모두들 즐겁고 편안하고 좋은 저녁 되십시오. 오늘 이거로서 방송은 전면 심화의 끝입니다. 좋은 날 대에 끝.